하는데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달려왔습니다. 광대가 도시 남자 MC 전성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어디부터 드릴까요? 네? 일단 좀 나와주십시오. 네. 네, 나오십시오. 선물 드리게요. 나오십시오. 네. 무대 위로 올라오시고요. 네. 저는 순간 그 강력한 포스는 남성의 포스라고 할까요? 분명히 방금, 왜냐면 모든 분들이 왜 무슨 관계가 있나? 작년에 혹시 뭐 연락처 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 했던 거 그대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해드리면 아셨죠? 하나, 둘, 셋, 이거 있잖아요. 짐승의 포유. 자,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보셨습니다. 불만 없으시죠? 불만 없으시죠? 자, 잠깐 이쪽으로 오시고요. 일단 이렇게 했는데 이제 많은 우리 가족들을 대표해서 오늘 송년회 한번 즐겁게 한번 놀자고 정말 네, 예쁘게는 힘드니까 멋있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부담 갖지 마시고요. 네, 한마디 부탁드리고 소개도 함께.
예, 안녕하세요. 저 마체출 간호사 육송이라고 합니다.
올해 나이가 어떻게? 네, 놀랍네요. 네, 편하게 계십시오.
아, 네. 오늘 모두 즐겨보아요.
즐겨보아요. 네. 근데 이제 오셨으니까 오늘 아직 시작의 문을 안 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마이크 없이 아까 그 정말 열정으로 자, 그럼 분당 참여하고 송년회 한번 시작합니다! 이렇게 크게 외쳐주시면 선물과 함께 양 옆에 계신 분까지 선물 날아갑니다. 그리고 정말 잘하시면 상품권도 보너스로 갑니다. 아셨죠? 이쪽으로 오시고요. 네, 29이고요. 아프리카에서 흑표범을 잡아먹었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갑니다. 준비. 오늘 멋진 시작을 열어주실 겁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오시고 선물 가져가시고. 아, 감사합니다. 선물 챙겨가세요. 챙겨주시면 되겠고, 일로 오십시오. 네. 상품권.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상품권 10,000원짜리인데요. 저 상품권은 절대로 영화관은 안 가실 거예요. 같이 가실 분이 없을 것 같아요. 자.